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오늘은 승리호 보고 왔습니다. 자, 승리호가 넷플릭스에서 공개가 되었죠. 여섯 시쯤에 공개가 된 것 같은데 여덟 시 반쯤 돼서 고플릭스라는 채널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봤습니다. 제 의견도 궁금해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씨지 얘기를 먼저 해야겠죠?
네, 그쵸.
다들 씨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예고편에서 보였던 것보다 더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가 관건이었는데 외국에서 만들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맞아요.
씨지가 이렇게 발전을 했나?
아, 진짜 한국 made in 한국이에요, 진짜?
여러 회사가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더 많이 좋았어요. 씨지의 출발은 아트 디렉터라고 생각을 하는데 디자인을 굉장히 잘했다. 많은 영화들을 참고했겠지만 그 영화들을 잘 참고해서 우리만의 것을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너무. 맞아.
그림을 시작으로 해서 그것을 구현해내는 것까지 엄청나게 좋았고요. 씨지에서는 뭐 거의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외국에서도 이 정도의 금액으로 만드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리 싸구려 우주 영화라고 해도 해외에서는 이백억을 훨씬 넘는 금액으로 만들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이백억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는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것은 씨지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자신의 혼들을 갈아 넣었다 라는 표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왜냐면은 돈을 들인 만큼 영화는 티가 나게 돼 있거든요. 근데 돈을 그렇게 많이 들이지 않아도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낸다는 것은 만약에 주식으로 치면 이분들 주식을 빨리 사셔야 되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실력들을 갖고 있다.
어, 음,
씨지 합격이고요. 비주얼 합격입니다. 어, 의상팀부터 미술팀까지. 저도 미술팀 출신이잖아요. 미술팀이지만 저걸 다 할 수 있을까? 그 돈으로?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은 에스에프라는 것은 없는 물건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다, 다 생산을 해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미래의 물건을 띄울 수는 없잖아요. 띄워올 수는 없어요. 만약 현대물이다, 냉장고가 필요해. 그러면은 전화해가지고 저희 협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협찬 안 해준다, 내가 돈으로 사오면 됩니다. 그래서 때려 넣으면 되는데 미래 물건은 그럴 수가 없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적은 돈으로 만들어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명의 캐릭터 있잖아요. 송중기, 김태리, 진선규, 그 다음에 유해진 씨는 <laughs> 로봇이지만 이 네 명의 어떤 의상들 자체도 캐릭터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의상으로 그만큼 살려냈다?
음, 스타일링이 너무 좋았어요.
네, 스타일링이 너무 좋았어요. 분장팀도 좋았습니다. 김태리 씨 이 올백머리라든지 진선규 씨 그 머리라든지 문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조금 아쉬운 건 송중기 씨가 머리, 아 요게 세팅이 조금 아쉽다. 물도 사 먹어야 되는 황폐한 지구에서 제일 살 돈은 있다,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스타일링은 좀 아쉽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대단했다. 영화라는 건 촬영팀, 조명팀, 분장팀, 미술팀, 액션팀, 씨지팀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이 분야가 완성도 있게 진행되면은 좋은 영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벌써 지금 제가 말한 것만 해도 엄청난 팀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씨지 막 이렇게 우주 날라다닐 때 뭐 해야 되겠어요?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 촬영팀 어땠습니까? 좋았어요. 아니 에스에프가 우리나라에서 찍어왔어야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그걸 찍은 게 아니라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찍은 거야. 조명 뭐 다 좋았어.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다 좋았다 이거야. 완성도가 있어.
어.
분명히 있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완성도가 있다니까?
예.
자, 근데 우리 옛날에 한번 기억을 한번 해봅시다. 리얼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laughs>
이 리얼이라는 영화가 저는 아직도 얘기하지만 전 리얼을 욕하지 않아요.
어 미장센이 좋았잖아요.
미장센이 정말 뛰어난 영화예요.
음.
미장센, 분장, 미술 정말 뛰어난 영화인데 뭐가 망쳤습니까? 스토리, 연출, 이게 망친 겁니다. 여기서 연출이 그렇게 나빴다고도 얘기할 수 없어. 왜냐면은 우주 활공하는 그런 씬을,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찍어봤겠냐고요.
처음이지.
배우들도 그린 스크린에서 연기하는 게 없어요.
맞아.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도 배경 가, 배경 비슷한 데 가가지고 그린 스크린을 세웠으면 세웠지 그린 스크린 안에서만 찍는 경우는 거의 없었을 거예요. 이 경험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정도면은 정말 훌륭한 거야. 첫 번째 치고 대단한 인물들이 나온 겁니다. 중요한 건 아무리 다 완성도가 있다고 해도 우리나라 관객들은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스토리.
스토리가 제일 중요해요. 이야기가 끝발이 있어야 사람들이 소문을 내고 소문을 내거든요.
음.
영화가 완성도가 있는데 아이고 스토리가 이게 참 많이 봐왔던 거네. 로튼 토마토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신선도로 따지잖아요. 뭐 많은 분야들이 신선도가 있었어. 스토리는 어디서 많이 봐왔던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집합돼 있단 말이야. 이게 두 시간 몇 분짜리였죠? 두 시간 넘는 길이었죠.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예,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줄여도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왜냐면 그러니까 앞에서 아이를 만나는 순간 이 영화는 확실해진 거예요. 이 아이를 구출해내거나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
음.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리고 범인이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질질 끌면 안 돼요. 바로 맞닥뜨려서 뭔가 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해내기까지의 과정이 너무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요. 이 아이와 이 네 명의 인물이 가족애를 형성하는 부분이 분명 있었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런 방법이었어야만 했나? 그래서 스토리가 루즈해졌고 지루해졌습니다. 사실 조성희 감독님이 글도 썼지만 이 늑대소년에서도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앞에 설정은 굉장히 충분히 잘 해놨는데 후반에서 힘이 딸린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어, 초반 설정과 인물 캐릭터 이런 것들을 잘 잡아놓고 스토리에서 후반부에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결정적인 건 스토리라인이 좀 재미없었어도 재밌게 끌고 갈 수 있는 방법은 캐릭터가 분명한 거거든요. 근데 자기 캐릭터를 좀 못 살린 느낌이 나요. 김태리 씨가 더 활약을, 선장다운 역할을 더 많이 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송중기 씨는 어떤 드라이버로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진선규 씨 뭐 액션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각각 두드러졌어야 되는데 그 두드러지는 장면이 조금 부족했다. 캐릭터가 강하면은 스토리가 약해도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동력이 생기는데 스토리가 약한데 캐릭터도 자기 개성을 못 살리다 보니까 밀고 나가는 힘이 약했다. 연기자의 몫이라기보다는 정말 캐릭터.
그치.
김태리 씨 같은 경우는 그 수장의 총구까지 겨눈 사람이잖아요. 그 정도의 강단이라면 진짜 미친년처럼 나서야 되거든요. 그러지 못했다. 그러니까 진선규 씨 같은 경우는 마약, 그쵸, 뭐, 뭐 마약한 사람이 순수할 수는 있어요. 근데 아이를 보자마자 너무 거기에 빠져버리는 모습이 곧바로 나와버리니까 몰입도가 떨어지죠. 오히려 송중기 씨는 어, 착하게 생겼는데 오히려 투덜투덜대죠. 그런 것들이 매력으로 다가와야 되는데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고 전형적인 느낌이라는 생각이 오히려 더 들었어요. 제 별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별점은요, 이런 한국 영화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있어요.
음, 맞아.
에스에프 거의 뭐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뭐 첫 번째 작품이지 않을까.
음.
옛날에 내추럴시티 뭐 이런 거 아니면 거의 처음이에요.
아, 정말 처음이네요.
거의 처음이라고 봐야 돼요.
아, 너, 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예, 처음 치곤 잘했다. 처음이었기 때문에 더 아쉽다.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또 가져보는 차원에서 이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그치. 막 여기저기서 욕하는 소리가 막 들리네요. 뭐 재밌게 보셨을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그래요.
음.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너무 좋죠.
그럼.
왜냐면은 저 같은 생각이 아니라 재밌게 보셔가지고 오히려 저, 절 욕하고 승리호가 옳았다라고 하는 거가 더 많아진다면 오히려 기쁠 것 같아요. 아, 먹혔구나. 앞으로 에스에프 더 만들어지겠네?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저의 말에 너무 공감해 주셔가지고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에스에프는 안 돼. 이런 얘기 들은 거는 좀 더 슬플 것 같아요.
넷플릭스에서 잘 될 거예요.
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응, 응.
넷플릭스에 판 것은 정말 신의 한 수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음.
자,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승리호 승리하라!